배우 강수연이 물의 영결식으로 하늘의 별이 된 가운데 그녀가 살아생전 앙드레김 패션쇼에서 떤 모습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재아재 바라아재 강수연과 함께 출연했던 배우 일질은 자신의 쓴새 강수연에 대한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생전에 토기가 집단찍하고 복사라 팬들 곁으로 돌아올 것만 같은 영화 속의 동화 영원히 잊지 못할 월드스타 강수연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는데요. 사진에는 살아생전 앙드레김 패션쇼에서 월드스타 이 면모를 보여주었던 강수연의 패션쇼 사진이었습니다. 이후 앙드레 김과 환상 호흡을 맞췄던 강수연, 다시 볼 수 없는 몇 장의 사진을 앙드레 김 아뜰리에 김중도 대표가 보내줬네요. 더욱 보고 싶어지네요. 고인에게 바칩니다. 라는 글과 함께 고인의 그리움을 사진으로 대신하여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강수연이 과거 앙드레김 패션쇼의 모델로 런웨이에 선 모습이 담겨 있었고 앙드레김이 제작한 화려한 드레스도 늘 입고 고혹적인 아름다움이 담겨있는 강수연의 생전 활동 사진으로 팬들의 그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대를 앞서가며 화려하면서도 벨레 감수한 앙드레김만의 패션 철학이 녹아있는 앙드레김 패션쇼에서 매혹적이면서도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강수연의 모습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앙드레 임의의 상은 여성의 우아함을 최대한 살린 독특한 문양과 컬러로 지금까지도 패션 한류의 명성을 지키며 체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앙드레 임의 패션쇼에는 신성일 엄앵란 부부를 비롯해 배우 윤정희, 유지인, 당신의 이병헌, 원빈 등 당대 톱스타 연예인들이 패션 전문 무대의 피날레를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또 2021 미스 월드 코리아 진 홍태라 양이 지난해 10월부의 로터리 코 미스 월 이사전 행사에서 앙드레김 드레스를 입고 출전해 베스트드레서 상을 수상하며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앙드레 김과 인연이 있고 그의 아들 김중도 앙드레 김 아뜰리에 대표와 도삼촌 조카 사이로 지내는 한질이 사진을 공개하며 앙드레 김 패션쇼에서 떤 강수연의 모습이 최근 팬들 사이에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강수연은 앙드레 김 패션쇼 북경 1994 이전야제 무대에 선 것으로 국내에서 미리 선보인 패션쇼였습니다. 당시 강수연은 영화 그 여자 그 남자의 개봉을 앞두고 있었기에 북경에서 열린 본 무대에는 오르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